아니 저렇게 많이 드시는데 왜 살이 안 찌는 거지? 이렇게 많이 잘 먹는데도 몸매 유지 비결이 뭔가요? 먹방을 할 때마다 이런 질문들이 항상 달렸었는데요. 드디어 유튜브 시작하고 사 년 만에 사실을 말합니다. 사실 별거 없어요. 건강하게 영상 찍어야죠. 꾸준히 운동과 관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독감에 걸려서 후유증이 심했어요. 한 번 운동 안 하니까 계속 안 하게 되더라고요. 짜잔, 십 킬로그램가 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맞이 다이어트 작심 삼 일이 아니라 작심 삼백육십오 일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수만큼 한 달 동안 매주 걸으면 얼만큼 살이 빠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하는 도전입니다. 십이월 일일 구독자가 사십육 점 칠만 명이니까 첫 번째 주는 사십육 점 칠 킬로그램 채우는 겁니다. 그러면 마라톤 풀코스나 마찬가지네. 도전 첫째 날 몸무게 측정 결과 칠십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 어디까지 빠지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이 주차부터 시작.
날씨가 괜찮다. 편집하느라 늦게 자서 지금 한 시거든요? 그래도 일단 공복 유산소 뛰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나올까 상쾌한데? 야, 생긴 거 왜 이래? 아, 너무 힘들어. 살려줘. 우리 얼었어. 아, 왜 안 나오는 거야? 목말 죽겠는데. 물이 없어.
점심 먹기 전에 젤리를 먹어줄 건데요. 어떻게 하셨지? 마침 바이탈뷰티에서 광고가 들어온 거예요. 어, 잠깐, 잠깐, 끄지 마세요, 끄지 마세요. 메타그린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캘린더와 함께 메타그린 라인 전 제품을 보내주셨는데요. 올리브영에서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싹쓸이 했대요. 이 메타그린 라인 제품을 활용해 최적의 다이어트 루틴을 연구해낸 것이 바로 메타그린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진짜 살이 빠질지 이 프로그램대로 사 주 동안 해볼게요. 챙겨 먹으면서 여기 매일 체크도 할 건데요. 초반 일, 이 주차는 칼로리컷 젤리랑 부스터샷 칠 일, 후반 삼, 사 주차는 슬림업과 칼로리컷 젤리를 먹으라고 하거든요. 여기 왼쪽에 표기해둘 테니까 잘 지키는지 확인해보세요.
뒤에 이벤트도 있으니까 참아주시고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혈당부터 탄수화물까지 한 번에 배변 활동도 도와준대요.
도전 외에도 운동도 따로 해서 더 빼려고 노력했는데요.
유손실 지켰다.
피티도 받고 있어서 하체, 상체, 무산소, 유산소 다 골고루 했습니다.
저녁 운동 전에 메타그린 부스터샷 칠 일 정제랑 액체랑 같이 들어있죠?
아, 근데 사십육 점 칠 킬로그램 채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일 힘들었던 거는 바깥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유산소 하기가 힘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비장의 필살기, 거의 포켓몬고 알까는 느낌인데 청소도 막 하고 옆으로 뒹굴고 난리도 아닙니다.
집에서 걷기. 부모님이 좋아할 챌린지.
그리고 일부러 행사라든지 밖에 나갈 일을 만들면서 매일 채워봤는데요. 하루하루 폰에 다 자동으로 기록이 돼서 이 주 동안 사십육 점 칠 킬로그램씩 구십삼 점 사 킬로그램 뛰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주차가 끝났고요. 삼, 사 주차에 돌입. 이 주 동안 백 킬로그램 가까이 걸으니까 슬슬 뭔가 지치더라고요.
내 카메라.
그래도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도전해야죠. 똑같이 계속 집에서도 반복해서 걷고 했는데요. 이러면 당연히 빠질 거라 예상하시지만 사실 제가 먹는 영상도 찍고 연말까지 껴있어서 행사에 뷔페에 참치에 식단은 하나도 안 했습니다. 진짜 오히려 쪄있을 수도 있어요.
양심에 찔리니까 이거라도 메타그린 슬림업.
삼 주차까지는 구독자가 사십육 점 칠만 명이었다가 드디어 사 주차에 사십육 점 팔만 명이 됐습니다. 구독자 느는 건 좋은데 백 미터가 늘어났어. 그래도 반영해야죠. 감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잖아요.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면서 구독자분들과의 사 년이 하나하나 생각나더라고요. 한 명, 백 명, 천 명, 십만 명, 이렇게 사십육 점 팔만 명까지 앞으로 더 열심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렇게 걸어보니 마지막 날이 오긴 오더라고요. 과연 마지막 주차는 사십육 점 팔 킬로그램 사 주 동안의 도전 성공! 체중은 얼마나 빠졌을까요? 이만큼이나 빠졌다고? 아, 이 정도나 남는데? 구독자분들 그리고 메타그린 덕분에 성공했습니다. 칼로리컷 젤리는 밥 먹기 전에 먹으니 포만감이 생겨서 먹는 양이 줄어드는 것 같았고, 슬림업은 밥 먹고 먹어준 날과 안 먹은 날이 달랐어요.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부스터샷 칠 일을 먹고 운동하니까 땀이 더 잘 나는 것 같았는데요. 앞에 이벤트 한다고 했죠? 다이어트를 도와주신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댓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새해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있다면 다이어트 계획과 함께 메타그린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여 끝! 오늘 먹은 메타그린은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